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오늘 추운 금요일 날 여러분들 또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함께 말씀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바깥 날씨 너무너무 춥습니다. 어, 바깥은 춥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심령을 뜨겁게 하여 주셔서 이 추운 날씨 주님 말씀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또 건강하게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기업 가운데, 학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욥기 이십일 장을 마무리하는 날인데요. 욥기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 보니까 옛날에 그 김건모 씨가 불렀던 잘못된 만남이라는 노래 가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 욥은 두 가지 잘못된 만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과 이것이 만나니까 너희가 완전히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이 잘못된 만남이 오늘날 우리 신자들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정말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하는 소중한 말씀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십팔 절 먼저 보도록 하시죠. 이십팔 절, 너희의 말이 세도 부리던 자의 집이 어디에 있으며 악한 자가 살던 집이 어디에 있느냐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이들이 지금 어떤 기준으로 나의 신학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나는 새 친구들의 신학이고요. 여기서 나는 지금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고 있는 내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나의 신학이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느냐? 지금 세 친구들은 세도 부리던 자의 집을 기준으로 신학을 형성하고 있어요. 여기서 세도 부리던 자는 누굴까요? 예, 욥입니다. 욥. 그들이 찾고 있는 것은 집입니다. 집. 욥, where is your house? Where is your family? Where is your fortune? Where is your sheep? Where is your cow? 집으로 대표되는 그 모든 것들을 지금 욥의 세 친구들은 그들의 신학적 기반으로 삼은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요. 욥, 지금 너 집 없잖아. 너 지금 자녀들 없잖아. 너 지금 키우던 모든 가축들 없잖아. 모든 종이 다 사라져버렸잖아. 이게 어디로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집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집이 지금 완전히 허물어져 버린 겁니다. 세도 부리던 자의 집이 어디였으며 악한 자가 살던 집이 어디 있느냐? 날아가 버리지 않았느냐? What does that mean? 당신이 악하기 때문이 아니냐. 욥, 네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금 너의 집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냐. 이것을 기준으로 욥의 세 친구들은 신학을 삼았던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내가 복받은 증거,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 혹은 당신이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을 무엇을 기준으로 가지고 삼고 있는가? 이것이 나의 신학을 형성하고 있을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나는 돈을 잘 벌어요. 나는 커리어가 정말 앞이 창창하게 지금 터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저는 제가 꿈에 그리던 남자 혹은 여인을 만났습니다. 아, 저는요, 학위가 뭐 굉장히 다른 사람 꿈도 못 꾸는 학위를 가지고 있고요. 아유, 저희 여기도 또 나옵니다. 아유, 우리 집을 한번 보세요. 우리 집이 얼마나 큰 줄 아십니까? 우리 집 같은 집 아무나 못 삽니다. 저희 자녀들을 한번 보실래요? 저희 자녀들이 얼마나 잘 크고 있는지, 얼마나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는지. 하여튼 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복받은 증거로 삼는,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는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가 나의 신학을 구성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어, 욥기에 등장하는 세 친구들은 그들의 집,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녀를 기준으로 삼았고요. 오늘날 우리는 이들과 똑같은 종류의 기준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시대의 흐름 속에 조금씩 달라지는 기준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이랑 만났느냐? 이십칠 절 보세요. 너희의 생각을 내가 다 잘 알고 있다. 너희의 속셈은 나를 해하려는 것이다. 나의 신학이 나의 속마음과 만났을 때, 나의 잘못된 신학과 나의 잘못된 속마음이 만나게 되면 완전히 하나님을 오해하는 신앙을 갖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불신앙과도 같은 말이에요. 욥의 세 친구들은 사실상 늘 하나님을 입으로 얘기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곧 나 자신이었다는 것을 욥기 말미에 이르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적을 해주십니다. 그들의 속마음으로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을까요? 다름 아닌 I'm better than you. 욥, 나는 너보다 훨씬 나아. 욥, 나는 너보다 훨씬 좋은 신자야. 욥, 나는 너보다 훨씬 더 거룩해. 그들 마음 가운데는 그러한 생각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오늘날 교회 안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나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이러한 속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지는 않은지 잘 점검해 봐야 될 거예요. 삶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나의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갑자기 재정적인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갑자기 건강에 어려움이 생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나의 잘못된 신학, 아하, 저 사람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으니까, 건강이 나빠졌으니까, 회사에서 해고당했으니까, 학교를 원하는 데 들어가지 못했으니까, 그토록 바랬던 결혼하지 못했으니까, 아하, 저 사람들은 좋은 크리스찬이 아니구나. 저 사람들이 무너진 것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들을 버리셨구나. 하하, 나는 그렇지 않으니 I'm better than you. 혹여라도 이러한 잘못된 만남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지금 오해하고 계신 거예요. 불신앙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중심에 두고 여러분들 주변의 관계 속에 일어나는 일들을 잘못 해석하고 계신 거예요. 누구처럼요? 욥의 세 친구처럼요. 잘못된 만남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른 만남을 가져야 될 거 아닙니까? 바른 만남은 어떤 만남이 바른 만남이라고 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학은 뭘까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요, 하나님의 신학은 I am who I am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나님께서 언제 하셨나요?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은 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마음먹으신 것을 할 수 있고요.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학, 내가 중심이 된 신학, 내가 왕이 된 신학, 그것은 하나님을 이 작은 박스 안에 가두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박스 안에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어떤 면에 있어서 하나님을 막 조정하고 있어요. 컨트롤하고 있어요. No way. 우리가 가져야 되는 하나님의 신학, 하나님은 왕이세요. 하나님은 이 모든 박스를 다 치워버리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크신 모든 것을 주관하실 수 있으며 모든 것의 중심이 되시는 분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가 신자임을 우리가 스스로 증거할 수 있다고 하셨고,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실 거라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Love your neighbors. 그런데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뭡니까? As I have loved you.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너희의 이웃을 사랑하여라. 우리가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은 돈이나 학위나 인기나 커리어나 내가 원했던 남자, 여자, 집, 자녀, 차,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investment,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준으로 삼으시는 신자의 기준은 love입니다. Love. 그것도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love your neighbors. 우리 안에 나의 이웃을 향한 사랑이 있는가? 아픔을 겪고 있는 나의 이웃, 가난에 처해 있는 나의 이웃, 외로움 속에 빠져 있는 나의 이웃, 고통을, 고통 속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나의 이웃을 love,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누구처럼요? As I loved you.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신학과 예수님의 말씀이 만나야지만 우리는 올바른 신앙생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 빚어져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다른 것을 내 마음속에 중심으로 삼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지 마세요. 저 사람들이 신앙이 좋은가 신앙이 좋지 않은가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근거는 오직 Love your neighbors as I have loved you. 이 하나밖에 없음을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신학과 예수님의 말씀을 바르게 만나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실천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신자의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혹여나 내 마음 가운데, 나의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잘못된 만남을 기준으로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점검해 볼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과 우리 신자의 삶의 기준으로 삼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왕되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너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오늘도 이 추운 날씨 속에 뜨거운 인생, 뜨거운 신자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